노년기 부부가 함께하는 건강관리 TOP3. 여러분, 부부가 함께 건강하게 노후를 보내는 방법 궁금하지 않으세요? 오늘은 노년기 부부에게 꼭 필요한 건강관리 TOP3를 소개할게요. 건강한 노후는 행복한 삶의 기본입니다. 함께 알아보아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더 많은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첫 번째는 운동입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노년기에 필수적이에요. 가벼운 산책이나 요가는 근육량을 유지하고 관절의 유연성을 높여줍니다. 매일 30분 정도의 운동을 통해 체력을 증진시키고 스트레스도 줄일 수 있어요. 부부가 함께 운동한다면 즐거움은 2배, 서로의 동기부여가 되어 더욱 활기찬 하루를 보낼 수 있습니다. 함께하는 운동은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어 줄 거예요. 두 번째는 영양관리입니다. 균형 잡힌 식단이 건강한 노후의 기본이죠. 신선한 과일과 채소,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을 포함한 식사를 하세요. 매일 다양한 색깔의 음식을 섭취하는 것은 필수입니다. 또한 수분 섭취도 잊지 마시고 나트륨과 설탕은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은 서로의 사랑을 더 깊게 만들어 줄 거예요. 부부가 함께 요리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는 정기검진입니다. 노년기에는 건강 상태를 체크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정기적으로 병원을 방문해 검진을 받으면 조기 발견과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혈압, 당뇨, 콜레스테롤 수치 등을 체크하는 것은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부부가 함께 건강검진을 받으면 서로의 건강을 더욱 잘 챙길 수 있죠. 건강은 혼자 지킬 수 없는 소중한 자산입니다. 이 세 가지 건강관리 항목은 건강한 노후를 위한 필수 지침입니다. 운동, 영양관리, 정기검진을 통해 건강을 지키는 것은 여러분의 삶의 질을 높여줄 것입니다. 부부가 함께 실천한다면 더욱 행복하고 활기찬 노후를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 보세요. 예를 들어 매일 저녁 함께 산책하기, 건강한 요리 레시피 도전하기 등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건강한 노후를 위해 함께 노력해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어떤 건강관리 방법이 효과적이었는지 공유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